안녕하세요, 노써치입니다. 최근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로봇 청소기는 사용 목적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흡입 전용 로봇 청소기, 흡입과 물걸레가 동시에 되는 로봇 청소기, 물걸레 전용 로봇 청소기입니다. 보통 흡입이 가능한 로봇 청소기를 많이 구매하는데 물걸레 기능에 특화된 전용 로봇 청소기를 추가로 구매해야 할까 고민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흡입, 물걸레 겸용 로봇 청소기와 물걸레 전용 로봇 청소기의 물걸레 성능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비교해 보았습니다. 실험에 사용된 제품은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인 다이나킹 R7, 물걸레 전용 제품인 에브리봇 엣지입니다. 다이나킹 R7은 물통 용량은 작지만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 중 중간 정도의 물걸레 세척 성능을 나타내는 제품이며, 에브리봇 엣지는 물걸레 전용 제품 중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두 제품이 각 형태의 제품 전체를 대변하지는 못할 수 있으므로 본 테스트의 결과는 참고 정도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제품 모두 노써치에서 직접 구매하였으며 협찬 광고나 제휴 없이 최대한 객관적으로 실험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세척 성능, 두 번째, 매핑 성능 두 가지의 내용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Part 일. 세척 성능 테스트입니다. 먼저 이물질 종류별 세척력 차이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마룻바닥에서 콜라, 보드마카, 립스틱, 치약, 딸기잼 총 다섯 가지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일 회 왕복 후 얼마나 지워지는지를 보았습니다. 에브리봇 엣지의 경우 다양한 청소 모드가 있지만 다이나킹과 동일하게 리모컨으로 수동 조정하여 테스트하였습니다. 먼저 바닥에 쏟아진 콜라를 닦아보았습니다. 두 제품 모두 잘 지워졌습니다. 두 번째는 보드마카입니다. 다이나킹은 조금밖에 지우지 못했지만 에브리봇은 거의 대부분을 다 지웠습니다. 세 번째 립스틱입니다. 다이나킹은 아예 지우지 못했고 에브리봇은 표면만 조금 닦아내어 주변에 번지는 정도로 잘 닦지는 못했습니다. 네 번째 치약입니다. 다이나킹은 조금 닦아냈지만 흔적이 많이 남았으며 에브리봇은 두 번째에 거의 대부분을 제거했습니다. 마지막 딸기잼입니다.
다이나킹은 조금 닦으면서 밀고 지나간 흔적이 많이 남았고 에브리봇도 주변으로 퍼뜨리면서 흔적이 남긴 했지만 비교적 잘 닦았습니다. 물걸레 세척 성능은 물걸레 전용 에브리봇 엣지가 더 좋았습니다. 다만 에브리봇도 강력한 세척력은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모서리 세척 성능입니다. 영 점 오 평 정도의 직사각형 공간에서 모서리 두 쪽에 보드마카를 칠해두고 약 사 분간 작동하였습니다. 다이나킹은 자동 청소 모드로, 엣지는 모서리 전용 청소 모드를 사용했습니다. 다이나킹은 모서리를 잘 지나다니긴 하지만 물걸레 키트의 구조상 모서리와 밀착되지 않아서 일부를 제외하고는 거의 닦지 못했습니다. 에브리봇 엣지는 물걸레가 튀어나와 있어 모서리를 닦기에 유리했고 모서리 전용 모드라서 확실히 모서리를 집중적으로 잘 닦았습니다. 모서리 청소 성능은 물걸레 전용 에브리봇 엣지가 압도적으로 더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센서와 매핑 테스트입니다. 먼저 약 오 평 정도의 공간에서 장애물로 테이블, 공기청정기, 실내 자전거를 설치한 뒤 센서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자동 청소 모드를 이 회에 걸쳐 테스트하였습니다. 다이나킹은 스캔 후 공간 전체의 테두리를 한 바퀴 돌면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오른쪽 하단부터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장애물 주변도 꼼꼼히 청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소하지 못한 테이블 밑까지 청소하고 종료되었습니다. 시간은 총 십삼 분 정도 소요되었고 거의 모든 공간을 빠짐없이 청소하였습니다. 에브리봇은 스캔 후 앞쪽 공간을 먼저 청소하였습니다. 장애물을 만나면 방향을 바꾸는 방식이었고 공간을 분할하여 청소하는 느낌이 아니라 전체 공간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청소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중복 청소가 많았고 테이블 밑은 청소하지 못했습니다. 자동 종료 기능이 없어서 이십 분 후 작동을 강제로 종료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삼십이 평 아파트 전체 공간을 자동 청소 모드로 작동시켜 보았습니다. 실제 청소 장면을 촬영하지는 않았고 어플리케이션의 매핑 화면을 캡처하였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연동이 되지 않는 에브리봇 엣지는 소요 시간만 측정하였습니다. 다이나킹은 약 사십칠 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거실, 주방, 방을 구분하여 계획적으로 모든 공간을 빠짐없이 꼼꼼하게 청소하였으며 지도의 정확도도 매우 높았습니다.
에브리봇은 약 칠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거실, 주방, 방을 구분하여 청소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랜덤으로 움직이는 느낌으로 청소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중복 청소가 많았으며 일부 공간은 청소하지 못했습니다. 매핑 성능은 흡입, 물걸레 겸용인 다이나킹이 훨씬 우수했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여러가지 테스트를 종합한 노써치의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보다 물걸레 전용 제품의 세척 성능이 더 좋습니다. 다만 전용 제품의 세척력도 아주 강력한 것은 아닙니다. 집중 모드, Y자 모드, 엣지 모드 등 물걸레 전용 제품에는 다양한 청소 모드가 있어 밀착된 오염이나 모서리 등의 청소가 특히 더 뛰어납니다. 매핑 성능은 물걸레 전용 제품이 확실히 부족합니다. 흡입 물걸레 겸용의 많은 제품들이 고성능의 엘디에스를 포함하고 있는 반면 현재 판매되는 물걸레 전용 제품 중 엘디에스가 포함된 제품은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이유로 애플리케이션 연동을 통한 지도 그리기, 동선 확인, 배터리 확인 등의 부가 기능을 사용하기에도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이 유리합니다. 즉, 물걸레 청소 성능 자체는 물걸레 전용이 뛰어나지만 센서나 어플 연동 등 많은 사람들이 로봇 청소기에 만족하는 부분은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이 뛰어납니다. 따라서 로봇 청소기가 없거나 로봇 청소기의 똑똑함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물걸레 청소 자체가 잘 되는 제품을 찾는다면 물걸레 전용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흡입, 물걸레 겸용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면서 매핑 기능 등 편리함에 익숙하다면 추가로 물걸레 전용 제품의 구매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로봇 물걸레 청소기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가전제품 관련 다른 영상도 확인하세요.